연습문제 193번. 함수 fx가 이렇게 생겼을 때 기역, 니은, 디귿에서 맞는 거를 고르래. 자, 그래프를 그려야 돼서 f'x 미분을 하면, 자, exponential 마이너스 2x의 제곱한 다음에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4x의 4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가 0 되는 거는 x가 뭐야? 0일 때지. 자, 한 번 더 미분하면 f2'x는 얘 미분하니까 exponential 마이너스 2x 제곱에 마이너스 4x 이렇게 될 것이고, 곱하기 마이너스 4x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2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exponential 마이너스 2x 제곱 하고 얘는 16x 제곱, 얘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그럼 4를 끄집어내면, 4를 끄집어내서 정리를 하면, 자, exponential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고 얘는 4x 제곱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인수분해 다시 하면 exponential 마이너스 2x 제곱에다가, 자, 2x 마이너스 1 하고, 자, 2x 플러스 1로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거 0 되는 애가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자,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 표를 그리면 prime x, f2 prime x, fx, 자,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0 하고 2분의 1 하고, 자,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0 되는 거고 여기가 2 prime에서 이렇게 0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 0일 때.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가 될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다 양수니까 여기가 2차 함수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자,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여긴 변곡점이 되는 거고 얘도 변곡점이 되는 거고 얘는 증가 감소니까 여기는 극대가 되는 거고, 극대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증가하면서 아래로 볼록, 증가하면서 아래로 볼록, 증가하면서 위로 볼록, 이렇게 감소하면서 위로 볼록, 감소하면서 맞지?
이거 잘못했네. 증가하면서 위로 볼록이지. 증가하면서 위로 볼록이고 얘는 감소하면서 위로 볼록이고 얘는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 이렇게 생긴 거지. 자, 그래서 그래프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면 자, f 마이너스 2분의 1은 자, exponential에다가 마이너스 2에다가 곱하기 4분의 1 되니까 exponential에 마이너스 2분의 1 되니까 자, 루트 2분의 1 뭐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1이지 여긴. 그래서 자, x는 0에서 극소값을 갖는 건 아니라 극대값을 가지니까 기역은 틀렸고, 자, 니은을 보면 니은은 f-x 얘가 우함수인지 보는 거니까 exponential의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얘는 exponential 마이너스 2x 제곱하고 같으니까 얘는 fx하고 같단 말이야. 그래서 니은은 맞는 내용이고, 디귿 그래프를 그려보면 디귿은 이렇게 생긴 거지. 얘 무한대로 가면 0으로 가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0으로 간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되고 여기가 2분의 1일 때 되고 여기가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 감소, 이렇게 증가 이렇게 돼서 얘는 위로 볼록인 구간이 이렇게 생긴 게 맞아서 니은 디귿이 맞는 거야.